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슬라이드 띄워져 있는데요. FIT1 Week 2로 진행할게요. Lecture Agenda 세 가지 bullet point가 있는데 첫 번째에 Interpreting 101이라고 되어 있는데 원래 우리 수업이 통번역 기초 수업이라서 사실은 101 수업이 전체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런데 그 전체보다도 훨씬 더 기초적인 개념, 용어에 대한 큰 그림을 조금 오늘 그리려고 해요. Basic terms라고 나오는데 이게 정말 기본 중에 기본 용어예요. Source 하고 target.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단어가 조합돼서 붙을 수 있죠. Culture, language, text. Source는 뭘까요? Source는 여러분, 사전적인 의미로 source는 뭐예요? 뭐라고 보통 해석하죠? 원천이라고 많이 얘기하죠. 뭐 아니면 출처, 그죠? 네 정보의 출처가 어디냐고 할 때 뭐 언론에서 기자들끼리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소스가 뭐냐고. 그래서 뭐 원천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 그러면 반대되는 진영에 있는 target은 뭘까요? 타겟은 도달하고자 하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목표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두 번째 줄에 source language versus target language가 있는데 source language는 원천 언어라고 하고요. target language는 목표 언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source text는 원천 텍스트, target text는 목표 텍스트, 원천 문화, 목표 문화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이제 통번역에서 통역도 마찬가지고 번역도 마찬가지고 그게 연구든지 실무든지 공통되게 사용하는 용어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이 source와 target을 다른 용어로 부르기도 해요. 이게 아무래도 영어에서 유래되다 보니까 한국어로 바뀌면서 번역도 통역도 여러 가지 버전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한쪽에서 출발을 해서 transfer 돼서 다른 쪽에 도달한다라는 의미로 한쪽에서 출발한다, 다른 쪽에 도착한다 라고 해요. 그래서 source text는 출발 텍스트, target text는 도착 텍스트. 그래서 기본적으로 source target은 원천에서 목표로 또는 출발해서 도착으로 이렇게 용어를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또 더 있어요. <laughs> source text랑 target text는 우리가 잘 아는 용어로 바꾸자면 source text는 뭐가 있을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원문, 그렇죠. 원래 원저, 원서, 원문 그런 게 있을 수 있겠고 target text는 네, 번역문, 그렇죠. 번역문, 번역서.
아, 복잡하죠. 그런데 보통은 출발 텍스트, 도착 텍스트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원천 목표도 많이 쓰고. 기억해 두세요. 우리가 앞으로는 그렇게 한국어로 풀어서 얘기할 때는 원천 목표, 출발, 도착 이렇게 많이 부르고 뭐 원문, source text, target text 같은 경우 원문, 번역문 이렇게도 부르기도 하겠지만 약어로도 많이 부릅니다. SC versus TC, SL versus TL, ST versus TT. 제일 많이 쓰는 말 ST, TT. 꼭 기억해 두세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통역이란 뭔가에 들어가게 될 텐데 What is interpreting? 많은 학생들이 대답을 굉장히 다양하게 하거든요. 다양하게 하는데 우리는 그냥 일반인들처럼 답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통역이 갖고 있는 속성이나 요소들을 정확하게 반영할 수 있는 그런 정의를 알고 있어야 되겠죠. 전공생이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하나를 가지고 왔어요. 프랜츠 페이아커라는 분이 2004년에 Introduction to Interpreting Studies 라는 책에서, 통역학 입문이라는 책에서 제시한 정의인데요. 쭉 읽어보면 여러분이 세 가지 특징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아니면 통역을 정의하는 세 가지 요소. 아, 이것도 질문하고 싶네요. 네, 우선 a form of translation. 이게 첫 번째. 그 다음에는 a first and final rendition in another language. 세 번째는 on the basis of a one-time presentation of an utterance in a source language. 이렇게 세 가지예요. 이 세 가지가 어떤 특징이냐? A form of translation은 통역은 다름 아닌 번역의 한 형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중학교, 초등학교 때 수학을 배운 학생들이라면 다 알 수 있겠죠? 어떤 게 범위가 더 커요? Translation이 범위가 크죠. 그래서 통역은 번역의 한 형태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일반인들이 특히요, 통역하고 번역을 구별해서 용어를 사용하지 않아요. 그냥 특히 영어로 쓸 때 I'm a translator 했을 때 그게 정말 그냥 글로 쓰는, 글로 그 언어 간 전환을 하는 번역사를 뜻하기도 하고 말로 verbally translating 하는 통역사를 뜻하기도 해요. 선생님도 시장에서 이제 통번역사로 일할 때 그 외국인 고객들이 있잖아요. 항상 저한테 그렇게 얘기해요. Would you translate for me? 이렇게. 그러니까 interpret이라는 동사를 잘 쓰지 않아요. 그리고 명사로도 마찬가지. She's my translator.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지만 우린 전공생이니까 통역은 번역과는 다른 속성을 가지고 있고 번역의 한 형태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되겠죠. 두 번째로 A first and final rendition in another language. 다른 언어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전달하는 것이다. Rendition, render의 명사형이죠. Translation과 비슷한 의미라고 생각하면 되죠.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한 번 하면 끝이에요. 즉시성이죠. 한 번 하면 끝이고 다시 주워 담아서 다시 하겠습니다. 이러기 쉽지 않아요. 물론 그런 경우 있지만 그게 규범은 아닌 거죠. 세 번째로 a one-time presentation of an utterance in a source language. 출발 언어, 아까 우리 배웠죠. source language, 출발 언어로 제시되는 발화, 어떤 말이나 발표를 얘기하겠죠. 발화가 단 한 번 제시된다는 특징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 An utterance in a source language. 이게 바로 source text죠. source text는, 출발어 텍스트는 단 한 번 제시된다. 단 한 번 들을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번역과는 다른 통역의 특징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아래쪽에 보면 mode, type, modalities라고 큰 범주로 나눠진 통역의 종류들이 있는데요. 종류가 굉장히 많죠. 이 내용들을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하나하나 다룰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일단 넘어갈게요. 하지만 오늘 다룰 내용은 뭐다? 우리가 FIT 수업이고 그리고 이제 기초 수업이니까 굉장히 전문적이고 응용적인 분야를 다룰 수는 없겠죠. 가장 기초적인 통역의 형태, consecutive interpreting을 다루게 될 거예요.